자, 엔조이 오리지널 사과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깐따삐야가 십팔 점 오 도. 예, 친구여 달려볼까? 엔조이 오리지널 이렇게 써있네요. 예, 십팔 점 오 도 사과 맛입니다. 음. 과일 소주가 십팔 점 오 도면은 진짜 높은 거 아니에요? 예, 정말 높은 거 아니냐 친구들아? 진짜 최고 아니야? 과일 소주 중에서 따봉 프리미엄 도수 완전 센 거지. 십팔 점 오 도면은 여러분들 일반 여러분들이 드신 처음처럼 그런 거보다 훨씬 센 거예요. 사과 맛인가? 예, 요거랑 똑같아요. 냄새. 예, 노-, 냄새 똑같습니다. 색깔은 여러분들 그냥 흰색이네요. 예, 흰색이 아니고 투명이겠지. 어, 인정. 쌀이. 짠, 한 잔요. 아, 어우, 더럽게 쓰네. 와, 야, 이게 근데 쓰면서 달다. 어, 써. 어, 쓴대요, 여러분들. 어우, 써. 쓰면서 뭔가 끝맛이 그 사과 맛, 그 사탕 맛 감도는데 써요. 네, 요거는 여러분들 남성분들도 드셔도 될 것 같아요.